계정 랭크 게임입니다. 지금 목감기 걸려가지고 말을 잘 못하는데 양해 부탁드리고, 지금 영상을 한 네 번 정도 엔지가 났어요.
당신을 위해 정의를 펼치겠어요.
이제 패드립 하는 데도 있고 팀킬 하는 데도 있고, 아 진짜 새벽 두 시인데 너무 어지럽네요. 빨리 올라가야겠다.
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이런 애들이랑 같이 게임을 못하겠어 나는. 이거는 그냥 경크 훌이죠. 아, 이런 판은 이기기 힘든데. 일 픽을 아마 확성 뺏긴 경찰로 약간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해봐야겠다. 음. 이렇게 도청크리로 빠르게 잡아줍니다. 보통 경찰은 확성기가 있고 칠 픽이 빠르게 확성을 쳤으니까 이제 제가 확성이 있다는 걸로 가정해가지고 이렇게 직면을 친 거죠. <coughs> 일부러 좀 늦게 나갔어요. 이게 일 픽이 확성이 없으면 제가 이 확성을 지우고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 픽이 확성이 있는지 끝까지 본 다음에 일 픽 확성을 체크하자마자 바로 전송을 누른 거죠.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많이 쓰던 잡기술이에요. 진짜 이거는 시민 입장에서는 거의 못 이기는 그런 플레이라고 봐야죠. 거의 못 이기는 플레이고, 이거는 그냥 접선을 할게요.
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불가피했어요.
네, 끝났죠? 이거 스파이는 이렇게 직업 예측해서 가는 게 좋아요. 그 직업이랑 티어를 예측해서 이제 도청 크리를 긁으면 웬만하면 이길 수 있죠. 이게 스파이의 최대 장점인데 이렇게 도청으로 극한까지 스파이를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야지 스파이 승률을 최대한 높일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스파이 꿀팁이고, 멘트를 치고 싶은 게 많은데 목이 아파가지고 못 치겠네.
그 어떤 누구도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이거 영상 중간에 이거 음소거 못하나? 기침 같은 거? 기침만 따로 음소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홀경작 할게요. 아이고, 빠르네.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이거는 뭐 그냥 자일하고 게임 볼게요. 기밀학성 나왔죠? 기밀학성이면 그냥
조금만 더 빨랐더라면.
이러면은 아마 홀경일 거고 마피아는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체나 오노맙 기밀요원 오티. 이거는 삼픽이 과학자일 가능성이 꽤 높을 것 같죠? 도청부? 이거 노청부면 과학자일 수 있죠? <coughs> 노청부면은 살짝 쎄한데 일단 빠르게 오픈하고.
이거는 최대한 확실하게 잡고 갈게요. 이거는 이 호 대립인가? 아, 얘가 공무인가? 어, 그렇네. 시즌 오도 하고. 음, 일단은 오더 따를게요. 어, 투표 왜 저래? 진 건 아닌, 진 거 맞나? 이거 제가 이 투인데 이거 이 픽, 아, 이거 진 거 같은데? 아니, 이거 애들이 의포를 안 하는 병이 있어. 나는 왜 의사 포커싱을 안 하는지 모르거든? 추리라는 거는 결국에 여러 가능성을 봐야 돼서 이거 이 픽, 오 픽 중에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의포 봐야 되거든?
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왜 저럴까? 그냥 자일할게요. 칠 뭔지 모르니까.
조금만 더 빨랐더라면.
봐봐, 이거 삼 픽 과학자, 과학자 맞나? 이거 과학자, 근데 삼 구라인 건 너무 명백해가지고. 진 거 아니야, 이거?
진 거 같은데? 아닌가? 안 졌나? 이거 이거 투표가 이상해서 진 거 같거든요? 투표가 이상해. 이거 이 픽한테 삼 투가 박힐 수가 없어. 이거 사랑 칠이랑 이 투 했거든요. 사, 오, 칠이 이 투인데 이거 시민 한 명 이상해. 어? 그런가? 시민인가? 아니 왜? 이거 진 거지. 이거 오 픽 팔 픽 마피아지. 내가 이랑 오 중에 안 봐가지고 그냥 욕 박는 것만 보고 시민인 줄 알았는데 모르겠네 이거. 진 거 아니야? 왜, 왜 삼 픽을 달리지? 아, 이해가 안 돼 얘네. 아, 봐봐, 졌잖아. 이건 진 게 맞아.
정보를 훔치겠어요.
어, 스파이. 참 저런 친구들 플렉 있는데 저따구로 하는 거 보면은 한숨만 나온다.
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뭐야. 이거는 조용히 있을게요. 이거는 오 픽이 내 손 봤다. 이거 칠 픽이 위선 마피아고 오 픽이 제 손 봤는데 도청고조에서 안, 도청고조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. 제가 가는 게 맞아요 이거.
불가피했어요. 불가피했어요.
그냥 의사 바로 나갈까? 이거 오 픽이 제 손 봐가지고 이거 일 픽을 달아줄 것 같거든요. 이거는 일 픽을 달 수 있거든요. 이거 오 픽 때문에. 응, 그치. 이거는 미인계가 있어서 가능한 플레이거든요.
이건 오픽 덕분에 이길 수 있었다. 근데 이거 오픽 없어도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죠? 그냥 이거는 자경이 죽은 게 제일 큰 것 같네. 이럴 때 밤, 밤챗을 했잖아요. 그러면 도청에 걸려. 어차피 오픽은 제 편이니까 굳이 죽일 필요가 없어요. 이런 경우에는. 이렇게 미인계로 보고 쏘는 사람은 하수야. 어차피 유언 도청이면은 다 적혀있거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의사 힐 터지더라도 이게 제가 칠손을 한 걸 바탕으로 뭐 칠트릭 술사를 나오든 어떻게든 시민을 먹는 게 중요해요. 아, 근데 전판은 다시 생각해도 화나네.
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아우, 이거는 현 맞으면 살짝 위험하겠는데?
불가.
이건 사협이다. 끝났죠? 음, 기본적으로 구도가 유리하긴 했는데 음, 제가 사탐 조사를 보고 이제 연기를 했죠. 그것 때문에 이길 수 있었고요. 이건 안 봐도 싸울 것 같다.